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 이후 활기를 되찾고 있는 속초항 크루즈 산업을 살펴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연간 37만 명의 크루즈 관광객이 찾는 일본의 성공 비결을 취재했습니다. 보도에 김도훈 기자입니다.
크루즈가 도착하자 쏟아지는 사람들. 상점과 거리를 가득 채운 인파에 한적했던 작은 도시가 북적입니다. 길게는 반나절, 짧게는 몇 시간뿐인 체류지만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력은 상당합니다. 20여 년 전부터 크루즈 산업이 번성한 또 다른 도시. 인구 26만의 작은 도시지만 크루즈를 통해 거둬들이는 수입은 연간 400억 원에 달합니다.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면 연평균 38척의 크루즈 선박이 아오모리항을 찾았습니다.
青森は世界遺産に選ばれた縄文、あと、今見ていただいたねぶた祭り、あと八甲田の紅葉、こういったものを皆さんにお見せできればと思ってます。
지역의 자연환경과 축제 등을 활용한 적극적인 마케팅으로 여름엔 호주, 겨울엔 알래스카로 향하는 크루즈가 꼭 들려가는 대표 기항도시가 됐습니다. 특히 일본은 섬나라의 특성을 살려 자국 크루즈가 전역을 도는 연안 관광도 활발합니다.
クルーズはですね、みんなでやっぱり営業っていうかですね、誘致に行かないと外国船とか来てくれませんので、2年後、3年後のですね、もう来る日程もほぼほぼ決まってきておりますので、早め早めの対応を我々はしているというところです。
속초시는 일본의 크루즈 산업을 벤치마킹해 속초항을 크루즈 중심항으로 육성한다는 방침입니다. 오래전부터 크루즈 산업이 자리 잡은 동아시아의 쟁쟁한 도시들 속에서 후발주자로 나선 속초시는 속초만의 차별화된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항도시들과 교류를 확대해 연계 상품을 개발하는 한편 항만 포트세일과 선사 초청 팸투어 등 홍보를 한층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G1뉴스 김도훈입니다.